누룽지는 최근에 참 맛이 있더라고요. 음, 좀 뜨겁습니다. 근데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 예. 음. 오늘 태운 누룽지 만들려고 합니다. 센 불로 지금 시작했습니다. 이제 탄 냄새가 좀 납니다. 예. 아, 지난번보다는 좀 더 잘 된 것 같은데요. 예, 예. 제가 은퇴하고 이제 누룽지를 먹어보니까 누룽지가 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, 이제 은퇴하고 이제 누룽지를 좀 자주 먹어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, 일일이 뭐 누룽지를 해달라 하기가 좀 와이프한테 좀 그래서 제가 그냥 누룽지를 때때로 그냥 해서 직접 먹으려다 보니까 이제 누룽지 하는 걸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, 그래서 제가 지금 누룽지를 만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난번보다는 좀 오래 이번 참을 좀 태워 가지고 약간 쓴맛이 좀 나는 누룽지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. 근데 저희 장인어른이 장모님하고 아흔한 살인데 지금까지 늘 누룽지를 잘 드시더라고요. 밥을 한 그릇 드시고 나면은 언제나 누룽지를 한 그릇 또 드세요. 엊그제 장모님 댁에 갔는데 여전히 누룽지를 드세요. 근데 제가 누룽지를 먹어보니까 맛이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누룽지를 꼭 먹어보려고, 아, 잘 됐습니다. 저 수준에 잘 됐습니다. 전문가 수준에는 뭐 좀 빵점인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저 수준에는 잘 됐는데, 이 누룽지를 오늘은 좀 태워가지고, 예, 아, <laughs> 폰도 잡고 지금 왼손은 촬영을 하고 오른손 하니까 잘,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. 예, 예. 뒤집었습니다. 예. 약한 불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래 가지고 좀 더 태워야 누룽지가 될 것 같거든요. 지난번에는 약간 누룽지가 너무 약해 가지고 좀 쓴맛이 안 나더라고요. 오늘은 좀 한번 쓴맛을 느껴보려고 합니다.
<laughs> 가스불이, 가스불이 끝나버리는 것 같네요. 자동 이게 뭐 이 조절 장치가 돼 있어 가지고, 아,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? 다시 한번 불을 올리, 올려야 될까요? 다시 불을 올려봤습니다. 이게 불이 또 꺼질지 모르겠네요. 아, 이 참 누룽지 타는 이 또닥또닥 하는 게 참 좋네요. 듣기 좋네요. 아, 나이가 들었나 봅니다. 또 나갔습니다. <laughs> 아, 어떻게 해야 되죠, 이때는? 아, 바로 한번 물을 부어서 누룽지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예. 아, 누룽지가 이제 서서히 끓고 있습니다. 아, 보기가 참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지난번보다는 더 진해져 가지고 태우니까 진해지고 국물도 더 진해졌습니다. 이, 이 보십시오. 예. 국물도 그냥 그 누룽지 솥, 태운 솥에다가 하니까 국물도 더 진해졌고요. 제가 하루 두 끼 식사를 하거든요. 하루 두 끼 한 식사한 지가 한 십오 년 넘었습니다. 음. 근데 이제 하루 한 끼 정도 누룽지도 먹어보고 또 밥도 먹어보고 번갈아서 한번 먹어보기도 하고 식사하고 누룽지 먹어보기도 하고 누룽지를 끼니 때보다, 끼니 때마다 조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왠지 지난번에 한번 먹어봤더니 구수하더라고요. 제가 누룽지를 거의 안 먹었거든요. 뭐 식사하고 물 먹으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잘 안 먹었는데 저 지난번에 장인 댁에 가서 누룽지를 먹어보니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희 장인어른이 장모님하고 아흔 한 살인데 평생을 누룽지 드십니다. 식사하고 나면 누룽지 꼭 누룽지 물 먹고 누룽지 끓여 드시고 쟁쟁하거든요. 어, 그 누룽지를 드셔서 그래 건강의 비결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예. 아, 이 몇 분 끓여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 한 일 분 있다가 끝내야 될 것 같은데. 이제 누룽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, 지난번보다는 색깔이 좀 진하죠. 예. 아, 맛이 있습니다. 김장김치입니다. 저희 아내가 해마다 김장김치를 담고 있습니다. 올해는 텃밭에서 백오십 포기 심었는데 한 오십 포기 수확을 했습니다. 올해는 거의 다 죽더라고요. 음, 맛이 있습니다. 근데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 음, 제가 국물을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이 누룽지 끓여본 게 숭늉, 숭늉이라 하죠. 이 숭늉 국물이 이 얼큰하게 맛이 있어요. 아, 여기까지만 촬영, 촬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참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